누구냐 너?
본명 박나은, 이든 나은 박, 출생 2015년 5월 11일, 스위스 바젤슈타트 칸톤 바젤, 거주지 대한민국 울산광역시, 국적 대한민국, 스위스. 박나은은 축구선수 박주호의 장녀로 모친은 아르헨티나 태생의 스위스인이며 다양한 가족 배경 덕택에 독일어, 스페인어, 영어, 한국어까지 총 4개의 언어를 할 수 있는 언어 천재 소녀이다. Eden이라는 스위스 이름도 있지만 박나은이라는 한국 이름으로 더 많이 알려졌다. 슈돌 출연 외에도 여러 아동용품과 학습지 모델로도 발탁되며 사실상 아역 모델로 활동하게 되었다. 본명 박건후, Aciel 건후 박, 출생 2017년 8월 21일, 스위스 바젤슈타트 칸톤 바젤, 거주지 대한민국 울산광역시, 국적 대한민국, 스위스. 박건후도 누나 나은이와 마찬가지로 축구선수 박주호와 아르헨티나 태생의 스위스인 안나의 아들이다. 여러 언어가 오가는 집안에서 특정 언어로의 강제 없이 자연스레 익히도록 하는 교육 철학으로 인해서인지 아직 말을 못돼서 옹알이를 들어보면 한국어와 독일어가 완전히 뒤섞여 해석하기 난해한 독일어 옹알이를 하기도 한다. 거기다 엄마 친구 등을 통해서 프랑스어와 스페인어 단어도 배운다고 하며 다만 어떤 한 언어라도 똑바로 말하는 건 현재까지도 누나에 비해서는 서툴다. Aciel이라는 스위스 이름도 있지만 박건후라는 한국 이름으로 더 많이 알려졌다. 슈돌 이외에도 여러가지 광고에 출연하며 사실상 누나와 함께 유명한 아역 모델 역할을 하게 되었다. 2018년 8월 19일부터 슈퍼맨이 돌아왔다에 출연하여 인공호흡기를 달고 겨우 명맥만 유지하던 슈돌에 다시 전성기가 오게 하였다. 본디 축구팬들 사이에서도 국가대표 축구선수의 예쁜 혼혈딸로 나름의 명성이 있었으나 슈돌에 출연하면서 본격적으로 인기를 끌어 이제는 나은이와 동생 건후가 축구선수 아빠보다 더 인기가 많아졌다. 슈돌에서 식사하는 장면이 나오면 매운 것을 직접적으로 거부하거나 아빠가 먼저 매운 음식들을 격리한다. 건후가 나은이보다 매운 음식을 더 잘 먹는 듯하며 입맛 자체는 한국식에 훨씬 더 가까운 듯하다. 특히 스위스 편에서는 스위스 현지 음식들이 입맛에 안 맞았던 탓인지 남매가 쌍으로 음식들을 많이 가렸다. 건후와 나은이를 봐주시던 엄마 안나의 친구분이 스위스에서 치즈 퐁듀를 거부하자 김을 주었더니 언제 그랬나는 듯 맛있게 김을 잘 먹었다. 그러다가 한국에 돌아온 회차에서 곧바로 폭풍 염통 먹방을 보여줬다. 2019년 7월 26일 K리그 올스타전에서 동생 건후와 함께 상암 그라운드를 밟는 장면이 고스란히 슈돌에도 나왔다. 경기 전에 공을 가지고 놀다가 경기 중에는 직접 볼을 배급해주기도 했다. 특히 상대편인 유벤투스 FC의 마리오 만주키치 선수와 악수까지 하면서 팬들에게 훈훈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었다.
경기 종료 이후에 팬들로부터 크리스티아노 호날두보다 높은 평점을 받았다. 경기 종료 이후 대박이 아빠 이동국 선수의 잘생긴 얼굴에 반해 아빠 박주호 선수를 따라가지 않으려고 하는 장면이 슈돌 방송에 그대로 나와서 웃음을 자아냈고, 대박이 아빠 따라서 대박이 집에 갈 거냐고 묻는데 아빠를 두고 대박이네 집에 따라가겠다고 해서 아빠 박주호를 당황시켰다. 그 후 나은이는 296회 방영분에서 키 100cm 돌파를 인증하여 아빠로부터 축하의 인형 및 꽃다발을 받았다. 건후는 방송 초반에는 누나에 비해 큰 비중을 얻지 못했지만 몇 달 안가 미친 존재감과 파워 옹알이로 누나만큼 시청자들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있다. 특히 노래를 틀자 신나서 흥이 오르려고 할 때쯤 계속해서 누나가 노래를 바꾸자 화를 내는 영상이 조회수가 폭발적이고 이 시점부터 성격과 존재감을 드러냈다. 언젠가부터는 나은이보다 분량이 더 많아졌다. 아버지 박주호와 건나블리 덕택에 2019년 kbs 연예대상을 수상하면서 어머니 안나가 셋째를 임신했음을 알렸다. 이후 2019년 12월 엄마가 스위스에서 셋째를 출산하기로 하면서 건후도 자연스레 같이 따라가 당분간 슈돌 촬영은 쉬게 되었다. 휴식 전 마지막 방송은 2020년 1월 26일이다. 그리고 2020년 1월 13일 셋째 아들 박진우가 태어남으로써 건후는 막내 딱지를 뗐다. 2020년 10월 4일 방영분 막바지에 정식 재출연을 예고했고 10월 25일 방송분에서 셋째 진우가 처음으로 공개되었다. 이날 슈돌 방송 시청률은 지난주보다 오르며 수도권 기준 11.6%의 시청률을 기록했다. 방송에서 9개월 만에 찾아온 건나블리는 변함없는 사랑스러움으로 시청자들을 맞이했다. 일어나자마자 VJ들의 텐트를 방문해 보고 싶었어요 라고 인사를 건네는 아이들의 모습은 카메라 삼촌은 물론이고 시청자들의 마음까지 살살 녹였다. 이어 모두가 궁금해했던 막내 진우가 잠에서 깼고 진우는 잠에서 깨도 울지 않고 기다리는 순둥함으로 모두를 놀라게 했다. 나은이와 건후를 반씩 닮은 사랑스러운 아기 천사의 등장은 시청자들의 이목을 단숨에 집중시켰다. 건나블리는 거실에 나온 진우 곁에서 한시도 떨어지지 않았다. 아기가 아기를 귀여워하는 귀여운 폭발 현장이 이모 삼촌들에게 흐뭇한 미소를 선사했다. 나은이는 더욱 의젓하게 두 동생을 돌봤고 건후는 나은이에게 받은 사랑을 그대로 진우에게 주며 내리사랑이 무엇인지 보여줬다. 나은이와 건후, 진우의 아빠 축구선수 박주호는 유튜브 채널 캡틴 파추호를 운영하고 있다. 구독자는 11월 5일 기준 56만 명을 넘는다. 이 채널에서 박주호는 요리, 사진, 네일 등등 많은 체험을 하고 있으며 와이프 안나, 나은이, 건후, 진우도 등장한다. 가족들과 화목한 모습이 정말 보기 좋다.
어머니 안나도 유튜브 채널을 운영 중이다. 집에서 안나와 라는 채널이고 구독자 수는 11월 5일 기준 23만 명을 넘는다. 댓글을 보니 많은 외국인분들이 구독자인 듯하다. 브이로그 영상을 주로 올리시는데 영상이 깔끔하고 분위기 있다. 안나의 얼굴은 잘 등장하지 않고 요리하는 모습이 자주 보인다. 수준급의 요리 실력을 보여주시며 나은이도 같이 요리하는 영상이 있는데 정말 귀엽다. 국립체육박물관, 닥터피엘 샤워기, 도미노피자, 리틀 스마트, 에그, 일동제약 메디터치, 잉글리시버디프라임, 페넬로페, 하이원 리조트, KCC페인트, 배스킨라빈스31, 다샵. 박주호가 나은이는 속도 위반으로 의도치 않게 생긴 아이임을 방송에서 언급했다. 슈돌 첫 출연 당시 인터뷰에서도 시안이네와 만남에서 이동국에게도 언급했으며 다만 둘째 건후부터는 계획을 갖고 낳은 듯하다. 나은이는 벨루가와 웃는 모습이 조금 닮았다고 한다. 처음 슈퍼맨이 돌아왔다 출연 당시 나은이는 톰 크루즈의 딸 수리 크루즈를 닮은 외모로 예고편에 소개되었다. 나은이 본인 말로는 한국어가 편하다고 한다. 독일에 있던 다른 축구선수 삼촌과의 대화에서 인증되었다. 운명의 장난인지 부모의 국적이 모두 징병제를 시행하는 국가이다. 따라서 건후는 어느 나라의 국적을 선택하여도 반드시 군대를 가야 하는 운명이다. 건후는 초장, 물회, 매운 치킨 같은 매운 음식, 참기름, 간장 같은 장류를 정말 좋아한다. 매우 한국적인 입맛을 가지고 있다. 나은이와 건후 모두 선천적인 곱슬머리이다. 부모가 언어 능력이 뛰어나다. 박주호는 모국어인 한국어는 물론 영어, 일본어도 능숙히 구사할 줄 알고 안나는 나은이가 구사하는 4개의 언어 외에도 이탈리아어, 프랑스어도 사용할 줄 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많은 사람들에 대해 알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